기쁘다 구주 오셨네. 강은혜. 메리 크리스마스. 구주가 나셨네. 2024년 12월 25일 전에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네. 왜 기쁘신가요? 남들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니까 그냥 좋은가요?
그래.
만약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아니 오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캄캄한 저 조선시대를 보시면 아실 것입니다. 그들은 아무도 믿을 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늘님에게 빌고 우상에게 빌고 가난에 찌들어 배고픔에 찌들어 그렇게 고난을 당하면서 살았습니다.
가나.
지금 작금에 이르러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된 것은 누구 때문일까요? 누구 때문에 잘 살게 됐을까요? 우리 예수님이 오시고서부터 우리나라는 잘 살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선교사의 피가 이 땅을 적시고 그때부터 우리는 잘 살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교회가 세워지고 학교가 세워지고 그때부터 우리는 고속 발전을 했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을 세워서 우리의 경제 발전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게 지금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행복을 행복으로 알지를 못하고 원망과 불평할 때가 많습니다. 조금만 아파도 아프다, 조금만 슬프도 슬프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는 지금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나라가 잘 되고 우리가 회개하면 나라가 부흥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또 그리고 우리 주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기도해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있고 예수님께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우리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옛날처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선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만이 선민입니다. 그들만 하나님을 은혜로 그들은 천국 갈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전부 다 지옥 갑니다. 그리고 만약에 믿는다 해도 제사를 어떻게 지내겠습니까? 양을 잡고 어떻게 피를 내서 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 대신에 피 흘리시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고 우리가 또 하나님께 또 은혜 받고 기도할 수 있고 찬양 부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리가 잘 살게 된 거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이다.
탄생하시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드렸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